네, 공인회계사회가 추천하는 각 분야 전문 공인회계사들이 전해드립니다. 세금을 줄여주는 솔루션 코너, 절세미남 절세미녀 김명수 회계사 나오셨습니다. 회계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요즘 뭐 다주택자들에 대한 세금 규제가 계속 강화되고 있잖아요. 음, 중과세인데 그래도 이 다주택자 규제를 피할 수 있는 뭐 틈새 시장이 있어요.
네.
정말 틈새 시장 세법상으로 좀 안전한 건지 오늘 다룰 주제가 그거죠? 네, 먼저 어, 영상을 좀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 민간 임대아파트 투자 보고 가세요. 좋은 기회인데 매물이 얼마 안 남아서요.
됐습니다. 제가 서울에 이미 아파트가 한 채 있어서요.
민간 임대아파트는 주택수에 포함 안 돼요. 전세로 임대 주시다가 십 년 후에 미리 확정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답니다.
십 년이요? 그때 얼마에 살 수 있는데요?
지금 육억인데 십 년 후면 훨씬 더 오르겠지만 팔억에 사실 수 있어요. 뭐 그 전에 다른 사람에게 팔아도 되고요.
중간에 팔게 되면 양도세는 내야 하죠?
이건 민간 임대아파트라 주택수 상관없이 백 퍼센트 비과세가 가능해요. 건설사에서 계약자 이름만 변경하는 방식이에요.
정말요? 와, 이거 고민되네.
네, 지금 웹툰을 보니까 주택수에 상관없다고 그런 얘기를 하는데 민간 임대아파트, 뭐 임대아파트일 것 같은데요. 어, 좀 정확하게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민간 임대아파트가 뭔지.
네, 민간 임대 아파트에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민간 임대 아파트는 민간 건설사가 임대를 목적으로 건설해서 분양하는 어, 민간 건설 임대 아파트를 말합니다. 어, 이 민간 임대 아파트를 취득하게 되면요, 두 가지 권리를 갖게 되는데요.
음, 예, 예,
어, 하나는 해당 아파트에 약 십 년간 전세나 월세로 거주할 수 있는 권리고요. 어, 또 다른 하나는 어, 이 아파트를 십 년 뒤에 일정한 가격으로 취득할 수 있는 권리인 우선 분양권이라는 것을 갖게 됩니다.
음, 네,
어, 사실상 이 우선 분양권 때문에 이 임차권에 프리미엄이 붙어서 거래가 되는 것인데요. 어, 실제로 작년 말에는 서울에서 분양한 모 민간임대 아파트의 경우 당첨자 발표를 하자마자 프리미엄이 억대로 오르기도 했습니다.
음, 예. 바로 프리미엄이 억대로 붙었다. 그러니까 이 민간 임대 아파트라는 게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아서 세금 부담이 없다 그런 거잖아요.
예.
아, 이 세법상 규제가 없다. 요즘 다주택자에 대한 세금 규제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네. 네, 정부에서 다주택자들에 대한 세금 규제를 굉장히 강력하게 규제하고 있는데요.
예.
그래서 세법상 주택수로 포함돼서 다주택자가 되면 뭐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 모든 세금에서 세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예.
그런데 이 민간임대 아파트의 경우는요, 사실상 이런 세법에 규제를 거의 안 받는 것이 사실입니다.
네.
거의 안 받는다고요? 그러면 뭐 규제를 받는 경우도 간혹 있다는 얘기네요.
네, 제가 거의라고 말씀드린 것은요, 이 민간임대 아파트 임차권을 양도할 때 발생하는 소득이 과세 대상인지 여부에 대해서 조금 논란이 있기 때문인데요.
네.
어, 일단 이 임차권은 세법상 부동산 임차권이기 때문에 부동산이 아니라서 취득세나 보유세 납부 대상이 아닙니다.
음, 음,
또한 이 임차권을 보유한 상태에서 다른 주택을 취득할 때에도 뭐 주택수로 포함되지 않는 것이고요. 음, 그런데 이거를 이 임차권을 양도했을 때 발생하는 소득이 과세 대상인지 여부에 대해서는 조금 논란이 있기 때문에 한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민간 임대 아파트가 임차권을 취득하거나 보유하는 과정에서는 세금이 없는데 파는 과정에서는 소득이 생기니까 세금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이 세법상 한번 보시면요.
예.
이 임차권은 어, 등기가 되어 있어야만 세법에서 과세 대상으로 열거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 민간임대 아파트의 경우는 보통 등기되어 있지 않은 것이 보통인데요.
예.
그래서 과세 대상이 아닌 것으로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앞서 이 임차권에는 한 가지 권리가 더 포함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음, 예, 예.
예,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인 바로 우선 분양권이라는 것인데요.
음, 예.
이 우선 분양권은 세법상 과세 대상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 대가를 받고 판 소득은 어, 과세 대상에 해당합니다.
음,
음, 그런데 우리가 이 임차권을 팔았을 때 그 받은 대가 중에 어느 부분이 이 과세 대상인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에 대한 대가이고 또 어느 부분이 이 십 년간 거주할 수 있는 권리에 대한 임차권에 대한 대가인지 참 측정하기가 어렵습니다.
아, 예, 예. 어,
그래서 사실상 그 표면상으로 보이는 임차권에 대한 대가로 보고 과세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것인데요.
예.
그런데 이는 추후 세법이 조금 입법이 돼서 해석 등으로 보완이 되거나 아니면 그 대가를 구분할 수 있는 특정의 상황이 있다면 과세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음, 음. 현재 법적으로 보면 임차권이니까 팔아도 과세가 안 될 것 같은데 나중에 어떤 입법이 보완되거나 해석이 달라지면 세금을 내야 할 수도 있다. 그런 거네요. 좀 정신을 좀 차리고 있어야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어, 요즘 아파텔이라고 불리는 주거용 오피스텔 있지 않습니까?
네.
어, 이것도 뭐 세법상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나요?
네, 세법에서는 기본적으로 취득, 보유, 처분 각 단계별로 주택, 주택 수를 규정하는 내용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각 단계별로 주택수 포함 여부를 구분해서 보아야 하는데요.
음.
어, 특히나 이 주거용 오피스텔은 이렇게 단계별로 구분해서 보아야 하는 가장 대표적인 상품입니다.
예.
뭐 한번 단계별로 한번 보시면요.
예.
이 주거용 오피스텔이 완공되기 전에, 그러니까 분양권 상태일 때는 이 주-, 오피스텔을 주거용으로 사용할지 아니면은 뭐 업무용으로 사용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고요.
음. 네.
어, 그래서 이 건물이 완공될 때는 이제 취득세를 납부해야 하는데 그때도 마찬가지로, 어, 주택수로 포함되지 않고 일반 오피스텔과 같은 사 점 육 퍼센트의 취득세율만 부과하면 됩니다.
아. 예.
네.
그래요? 그러니까 다주택 규제를 피할 수 있다. 그런 얘기네요. 주거용 오피스텔도.
아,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게요.
네.
이 오피스텔이 완공된 후에 이제 주거용으로 사용하게 되면 주택분 재산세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이 주택분 재산세가 부과되면 그때부터는 주택으로 사용하는 게 비교적 명백해지니까 주택수로 포함되어서 그때부터는 이 오피스텔을 보유한 상태에서 다른 주택을 취득할 때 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의 높은 취득세율로 부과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음. 주거용 오피스텔을 오피스텔용으로 쓰다가 다른 주택을 사면 다주택자가 되니까 새로 산 주택에 취득세 중과세가 된다 그런 얘기네요.
네.
그러면 보유 과정에서 발생하는 세금도 상당히 부담이 되겠죠? 어떻게 됩니까?
네, 보유 과정에서 발생하는 세금은 대표적으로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가 있는데요. 어, 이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 모두 이 오피스텔을 업무용으로 사용했을 때와 주거용으로 사용했을 때 세금 차이가 발생합니다.
예. 음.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보시면요.
예.
지금 표는 공시가격이 십오억 원인 오피스텔을 업무용으로 사용했을 때와 주거용으로 사용했을 때 종합부동산세 차이를 나타낸 표입니다.
음. 예.
지금 먼저 업무용으로 사용했을 때를 보시면 공시가격이 십오억 원에서 기본적으로 공제해주는 금액이 팔십억 원이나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업무용으로 사용할 땐 웬만하면 종합부동산세가 나올 수 없는 구조입니다.
예.
어, 이제 주거용으로 한번 보시면 기본적으로 공제해주는 금액이 최대 십일억 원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사억 원에 대해서 일정 세율을 곱해서 이백육십만 원이라는 세금이 발생했습니다.
음.
그리고 이 이백육십만 원이라는 세금은 기존에 다른 주택을 보유하고 있어서 다주택자라면 세율이 더 올라가서 중과될 수가 있고요.
예. 예.
그리고 여기서 업무용과 주거용을 나누는 기준이 무엇인지 좀 궁금하실 텐데요.
네.
어, 그 기준은 지방자치단체에서 이 오피스텔을 주거용으로 사용한다고 확인이 되면 그때부터는 주택분 재산세가 부과되는데 주택분 재산세가 부과되면, 어, 주택으로 보게 됩니다.
음. 예. 네. 보니까 여튼 오피스텔을 업무용으로 사용하느냐, 주거용으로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종부세, 이 재산세가 많이 달라지는데, 그럼 주거용 오피스텔을 팔 때 역시 같은 세금 차이가 있겠네요.
네, 양도소득세는 실질 과세가 원칙입니다.
네.
어, 이 실질 과세라는 말은 이, 어, 아무리 상업용 건물이라 하더라도 이를 주거용으로 사용하게 되면 주택으로 보야, 봐야 한다는 말입니다.
음.
어, 주의할 것은 단순히 저희가 세입자가 오피스텔에 전입만 못하게 하면 그러면 주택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음. 네.
그런데 제가 준비해온 고등법원 판례를 한번 보시면요.
예.
어, 여기서도 오피스텔을 주택으로 봐, 보아서 양도소득세를 과세했는데 그 판단 기준을 보면 정말 다양합니다.
음. 음.
뭐 인터넷 사이트에서 해당 오피스텔을 주택으로 광고하고 있고 그 오피스텔 전체 건물 대부분 호실이 주택분 재산세가 부과되고 있고 또 심지어는 동절기에 온수가스 사용량이 많은 것으로 보아 사람이 거주하면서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였습니다.
예. 예. 음.
그래서 저희가 이 주거용 오피스텔을 양도할 때 어, 주택이 아닌 업무용으로 보기 위해서는 음, 업무용으로 사용한, 사용, 실제로 사용하고 있으면 물론이고 어, 그런 객관적인 증빙을 준비해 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주거용이 아닌 업무용이었다는 것을 분명하게 증빙할 수 있는 자료가 필요하다. 그런 얘기네요.
네.
지금 말씀하신 주거용 오피스텔, 어, 그리고 앞에서 말씀하신 민간 임대 아파트처럼 이렇게 보유하지만 다주택자에 대한 세금 폭탄 피할 수 있는 뭐 주택 건물도 있습니까?
네, 생활형 숙박시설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예.
어, 이 생활형 숙박시설은 앞서 말씀드린 주거용 오피스텔과 호텔의 개념이 합쳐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네, 이 세법상 취급을 한번 보시면요.
예.
어, 앞서 말씀드린 오피스텔과 거의 같습니다.
음.
다른 점이 한 가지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오피스텔의 경우에는 이 오피스텔이 완공된 후에 주거용으로 사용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주택수로 포함돼서 다른 주택을 취득할 때 그때 취득세가 중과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음. 예. 그렇죠. 네.
예, 그런데 이 생활형 숙박시설의, 숙박시설의 경우에는 그런 규정이 없습니다.
음. 아.
어, 이 말은 무엇이냐 하면은 이 생활형 숙박시설을 주거용으로 사용하더라도 이후에 다른 주택을 취득할 때 어, 취득세가 중과되지는 않는다는 말입니다.
네. 그러니까 주거용 오피스텔은 주거용으로 사용하면, 어, 다주택자 범주에 들어가는데 생활형 숙박시설은 주거용 오피스텔과 달리 이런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다.
네. 네, 맞습니다.
그런 거죠. 어떤 거에도 포함되지 않는다.
네. 네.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민간 임대 아파트, 주거용 오피스텔, 생활형 숙박시설 다양한 주택들이 있는데 다주택자에 포함되거나 안 되거나 좀 따져봐야 되겠는데 좀 어떻게 하면 절세를 할 수 있는지 오늘 말씀하신 거 좀 정리 좀 해주시죠.
네. 네, 첫 번째로 민간 임대 아파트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요. 이 민간 임대 아파트는 세법상 임차권으로서 취득세나 보유세 납부 대상이 아니고 어, 이 임차권을 보유한 상태에서 다른 주택을 취득할 때에도 주택수로 포함되지는 않습니다.
음,
어, 두 번째로 이 임차권을 양도했을 때, 이 민간 임대 아파트 임차권을 양도했을 때 발생하는 소득에 대해서는 어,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 부분에 대해서 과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음, 음,
어, 마지막으로 주거용 오피스텔과 생활형 숙박시설에 대해서 어, 말씀드렸었죠. 예, 이 두 개는 세법상 취급이 유사한데 세법에서는 취득, 보유, 처분 각 단계별로 주택수를 규정하는 내용이 다 다르기 때문에요.
음, 음. 예.
반드시 각 단계별로 구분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니까, 어, 취득, 보유, 양도 분야별로 보고 세금을 좀 잘 따져봐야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다주택자 중과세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그 틈새 시장을, 어, 공략할 수 있는 방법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김명수 회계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